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천안에서 건설자재 공장 사무직으로 근무하고 있는 31살 여성입니다. 요즘 여러 사연들을 읽다 보면 시어머니에 관한 얘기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겪었던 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희 시어머니도 보통의 사람들처럼 집에서 살림만 하셨던 가정주부세요. 하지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저와 결혼하니 질투가 나셨는지 저를 괴롭히고 싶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결혼 후 온갖 십자짓을 시도하려다 결국 저한테 호되게 당하셨거든요. 그 뒤로 정말 착하고 인자한 시어머니가 되셨어요. 그럼 지금부터 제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보통의 평범한 집안에서 자랐어요. 곧 정년퇴직을 앞두고 계시지만 회사원이신 아버지, 가정주부인 어머니와 남동생 하나, 이렇게 네 식구가 오순도순 잘 살았죠. 형편이 엄청 넉넉한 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남들 하는 거 하는 만큼은 하고 살았어요. 자식 사랑은 누구한테도 지지 않으실 만큼 대단하셨던 부모님 덕에 학창시절에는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 부모님과의 다툼은 없이 무난히 지나갔습니다. 그러다 IMF를 겪게 되면서 아버지가 실직되셨던 적이 있었어요. 처음으로 사고 싶은 걸 못 샀던 시기였고 부모님이나 저희나 모두 힘들었던 시기였어요. 금술이 좋으셨던 부모님이 처음으로 돈 때문에 다투시기도 해서 어렸던 제 기억에는 돈이 많으면 싸우지도 않고 힘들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점점 커갈수록 대학 진학보다는 빨리 취업을 해서 돈을 벌고 싶은 욕구가 강했죠. 그렇게 고등학교도 실업계로 진학을 해서 일찍이 취업을 위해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 후에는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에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 이름을 대면 누구나 알만한 대기업 생산직으로 취직을 하게 됐는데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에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사회초년생치고는 3교대 근무라 급여가 센 편이었거든요. 그러다 근무한 지 7년 정도가 흘렀을까요? 저도 현장직에서 나름 짬이 찼던 터라 작업반장, 팀장까지 거쳐 나름 높은 자리에 올랐어요. 요즘 젊은 사람 치고는 대단해. 힘들다고 이런 일 안 하는 게 대다수인데 지은 씨는 내가 봐도 대단해. 지은 씨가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나이가 적던 많던 잘 이끌어줘서 공장이 잘 돌아가지 뭐야. 어린 나이에 대단하다며 주변 선배들이 칭찬도 해주었고 성격 자체가 원만한 편이었기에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수월했거든요. 어느 날은 본사에서 현장 안전점검을 나온다길래 여느 때처럼 일을 하고 있었어요. 평소에 관리가 잘 되었던 탓에 큰 지적은 없었죠. 본사에서 내려온 직원들과 점심 식사를 하며 티타임을 가졌어요. 그중 제 또래로 보이는 젊은 남자가 말을 건네는 겁니다. 저를 계속 뚫어져라 쳐다보길래 별 신경을 쓰지 않고 있는데 유독 저한테만 말을 걸더라고요. 지훈 씨는 여기서 일한 지 얼마나 됐어요? 젊어 보이는데 안 힘들어요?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근무해서 올해로 7년 차예요. 힘들진 않습니다. 이모들, 삼촌들 다 가족같이 잘해주셔서 괜찮아요. 실례가 안 된다면 지훈 씨 연락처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종종 연락하고 지내고 싶어요. 저에게 말을 건넸던 사람은 바로 지금의 제 남편이에요. 남편은 본사 운영팀에서 근무하며 현장 안전관리를 책임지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저보다 4살이 많았고 우연히 현장 점검에서 만난 것이 인연이 되어 결혼에 골인했죠. 나중에 이야기 듣기로는 저를 보고 첫눈에 반했다고 했습니다. 저를 처음 만났을 때 그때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번호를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저와 비슷한 성격이었어요. 다정하고 좀 더 세심한 부분이 있었고 저라면 꿈뻑 죽을 정도로 저를 아껴주고 사랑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결심한 거죠. 남편과 결혼하기 전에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였어요. 그때부터 이미 시어머니는 저를 기선제압하고 싶으셨는지 거침없이 말을 쏟아내시더라고요. 아가씨, 나이도 어린데 모아둔 돈은 있어? 우리 아들처럼 대기업 다니는 남편 얻기 쉽지 않아. 나이 어려서 집안 살림이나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어머니, 저도 성훈 씨랑 같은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저는 현장직이랑 근무 환경은 다르지만 고등학교 졸업하고부터 취직해서 나름 연차도 쌓였답니다. 뭐? 현장직? 여자가 현장직에서 근무하면 드세다던데. 아가씨, 그래서 우리 성훈이랑 잘 살 수 있겠어? 결혼하면 직장은 그만둘 거지? 여자는 자고로 남편 내조에 힘써야 해요. 난 우리 아들 삼시세끼 밥 다 해먹이면서 키웠어. 내 아들 굶는 꼴을 못 봐요. 어머니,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서로 바쁘다 보면 놓칠 수도 있지만 저도 집밥을 좋아해서 잘 챙겨 먹어요. 돈을 얼마나 모았냐는 둥, 어려서 살림이나 제대로 할 수 있겠냐는 둥 시비를 걸더라고요. 하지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결혼한다니 아쉬운 마음에 그러시는구나 하고 넘겼죠. 일찍이 사회생활을 하며 알게 된 교훈 중 하나는 뭐든지 제가 하기 나름이란 걸 알았거든요. 결혼도 마찬가지겠죠. 몇십 년을 다른 환경에서 자란 사람과 사랑에 빠져 결혼하면 당연히 맞춰가는 과정에서 트러블이 생길 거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될지 불행한 결혼 생활이 될 테니까요. 그렇게 조금은 찝찝했지만 시댁에 인사를 드리고 상견례 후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남편이 본사에서 천안지사로 내려왔고 저희는 회사 근처에 새로 지은 브랜드 아파트로 입주했어요. 돈을 제법 모아두었고 친정과 시댁에서 결혼자금이라고 각각 1억씩 보태주신 덕에 수월했습니다. 남편이 모아둔 돈과 제가 모은 돈을 합치니 2억 정도였거든요. 결혼 후에는 논산에 사시는 시어머니가 거의 주말마다 방문하셨어요. 저희도 서로 바쁘고 출퇴근 시간이 안 맞아 제대로 끼니를 챙겨 먹지 못했고 걱정이 되신다면서요. 너희가 사는 거 보니 내가 다 걱정이 되는구나. 사돈댁이 멀어서 내가 보살피러 오는 거니 고맙게 생각하렴.
엄마, 그래도 신혼집인데 이렇게 자주 오면 지은이가 싫어하지. 나도 불편하고. 뭐? 내 아들 집에 내가 오는데 뭐가 불편해? 그리고 내가 그냥 오니? 내가 와서 너희들한테 뭘 해달라고 하니? 밥 반찬 다 해주고 청소까지 해주는데 세상에 이런 시어머니가 어디 있다던, 안 그니? 그렇죠, 어머니. 제가 좀 더 신경 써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죄송해요. 매번 이렇게 고생하시게 해서. 내가 누누이 말했잖니. 서로 직장 다니는 것도 좋지만 여자는 남편 내조 잘해야 하는 거야. 그래야 집안이 바로 서는 거란다. 알겠니? 엄마, 그만하세요. 저희도 쉬어야 하니. 이제 그만 가시고요. 얘는 참 누가 보면 내가 못할 말이라도 한 줄 알겠다. 오늘은 이만 가마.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하렴. 솔직히 시어머니가 신혼집에 자주 방문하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개의치 않아 했습니다. 저희가 먹을 반찬, 밥, 국 다 차려주셨고 맛있는 것도 사다 주시고 잘 챙겨주셨거든요. 종종 이제 결혼한 지도 꽤 지났는데 살림이 계속 이 모양이니 걱정이구나 라며 싫은 소리를 하셨지만요. 저도 일찍 사회생활을 하면서 타지에서 지냈던 탓에 어느 정도 밥도 할 줄 알고 살림도 할 줄 알았어요. 지금까지 굶어 죽지 않은 거 보면 대단한 거 아닌가요? 그래도 남들이 먹어서 맛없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시어머니 말씀도 100번 맞는 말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융통성이 있어야 하잖아요. 저에게 너무 강요만 하시는 것 같아 가끔은 속이 상할 때도 있었죠. 그렇게 정신없이 신혼을 보내는데 갑작스럽게 아기 천사가 찾아왔어요. 원래는 3, 4년 정도 신혼을 보내고 돈을 조금 더 모은 뒤에 아이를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주변 동료들을 보면 아이에게 들어가는 돈이 한두 푼이 아니어서 어느 정도 대비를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현장직에서 임신한 몸으로 근무를 하기에는 어려웠고 그만둬야 하나 생각하던 찰나 저를 좋게 봐주셨던 과장님이 사무직으로 전환해서 근무를 하는 것이 어떻겠냐 제안을 하셨어요. 지훈 씨가 현장 경험도 충분히 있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알기 때문에 불렀어. 인사팀에서 근무하면서 직원들이랑 소통도 좀 해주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7년이면 군대에서도 웬만한 짬밥인데 그거 무시 못하거든. 내년이면 벌써 10년 차네? 좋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만둬야 하나 생각했거든요. 만삭으로 현장 일 하려니까 막막하더라고요. 지훈 씨니까 이렇게 추천도 하는 거야. 지난번 현장 점검 때 본사 사람들도 지훈 씨 되게 좋게 봤더라고. 사무직에서 경험 더 쌓으면 서울 본사도 노려볼만 하겠는데 이미 고과 점수는 따놓은 당상이고 지난번 점검 때 우수지점 선정된 거 다 지은 씨 덕분이라고 공장장님도 좋아하셨거든. 정말요? 저야 제 일을 했을 뿐이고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니 감사할 따름이네요. 그럼 다음 주부터 인사팀으로 출근해서 업무 익혀. 육아휴직 하기 전까지는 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니 지은 씨라면 금방 적응할 것 같은데.
그렇게 인사팀으로 업무를 옮겨 어느 정도 익힌 뒤 아이를 출산하게 되었어요. 인사팀 업무가 재택으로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육아휴직을 하고 난 뒤에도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자 이때다 싶었는지 시어머니는 저에게 살림을 가르치려고 아등바등 하셨죠. 한 번은 김치를 담그는 법을 알려주시겠다며 적응해야 한다고 한 달에 한 번 김장을 하시더라고요. 그것까진 좋았습니다. 하지만 너무 자주였어요. 반찬이며 밥이며 국이며 저도 나름 할 줄 아는데 완전 햇병아리 취급을 하더라고요. 장은 어디서 뭘 어떻게 봐야 하며 어떤 부분까지 생각하고 물건을 골라야 한다는 둥, 마트는 절대 안 가시고 오로지 재래시장을 고집하셨어요. 솔직히 천안의 재래시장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거든요. 시댁이 논산이었는데 그쯤 가야 있을까 말까 했죠. 규모도 그렇고 크진 않았고요. 한 번은 마트에서 밀키트 음식을 사서 조리해 먹다가 시어머니가 그걸 보고는 기겁을 하시더라고요. 육아도 하랴 일도 하랴 살림도 하랴 너무 지쳐 딱 한 번 사 먹는 걸 하필 그때 보신 거죠. 그래도 시어머니가 살림 가르쳐 주신다면서 저도 집에서 음식 해먹고 식비도 줄이고 좋았던 점도 있었지만요. 육수도 직접 정성껏 우려내고 재료도 하나하나 다 손질해서 먹어야지. 음식은 정성이야. 너 나한테 살림 배우고 눈 가리고 아웅한 거니? 늘 이렇게 사 먹어? 내가 가르쳐준 대로 하지 않고? 아니요, 어머니. 이번에는 제가 너무 힘들어서 사 먹었어요. 하기 힘든 음식이기도 하고 번거로워서요. 다음부터는 알려주신 대로 잘 해먹을게요. 아직도 배워야 할 게 많은데 내가 잠시 방심했던 것 같구나. 음식을 사 먹다니. 근데 웃긴 건 뭔 줄 아세요? 그 밀키트 음식 해물 된장찌개였는데 시어머니가 제일 맛있게 드셨어요. 안에 들어있던 바지락이 실하다면서 쏙쏙 잘 골라 드시더라고요. 그리고 누가 봐도 외식은 안 하고 집에서만 음식 해 드신 줄 아는데 시어머니 외식 좋아하시거든요. 지난번에는 동네 친구분들과 감자탕도 드시러 가시고 추어탕도 드셨어요. 내로남불이 따로 없었지만 그러려니 했어요. 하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계속 재촉하시고 뭔가를 하려고 하시니 육아를 해야 하는 제 입장에선 지치더라고요. 그러다 제가 폭발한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시어머니 고향이 부안이신데 고향에서 어업을 하시는 친구분이 계시나 봐요. 시어머니가 바닷가 사람이라 워낙 해산물도 잘 드시고 젓갈류랑 생선류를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보통 사람들 같으면 젓갈을 조금씩 사다 먹잖아요. 근데 시어머니는 본인 입맛에 맞게 직접 담궈 드세요. 그 정도로 좋아하시거든요. 어느 날 오징어를 100마리 사오신 거예요.
어머니, 이게 다 뭐예요? 웬 오징어가 이렇게 많아요? 많긴 많아 보여도 젓갈 담그면 막상 없다. 젓갈만 담그겠니? 국도 해먹고 튀김도 해먹고 오징어로 해먹을 수 있는 음식이 얼마나 많은데 얘는 결혼한 지 벌써 몇 년인데 그 정도 눈치도 없니? 아우, 그래도 너무 많아 보여요. 직접 사오신 거예요? 고향 친구가 먹어보라고 보내줬다. 조금 싸게 준다길래 200마리 더 시켰어. 젓갈 담궈 먹어야지. 그래서 말인데 내가 가르쳐 줄 테니 이 기회에 젓갈 담그는 법도 좀 배워. 네? 이렇게 많은 걸 저보고 하라고요? 누가 다 먹어요? 그이도 젓갈 안 먹고 저도 안 먹고. 하라면 해야지. 무슨 말이 그렇게 많니? 어머니, 그래도 300마리는 너무 많아요. 어떻게 제가 저걸 다 해요? 내가 옆에서 도와준다고 하잖니. 원래 배울 때 힘들게 배워야 기억이 남는 거야. 그리고 나만 먹니? 막상 담그면 너희도 먹고 다 같이 먹는 건데 뭐가 그리 불만이니? 솔직히 오징어 두세 마리도 많은데 200마리가 가당키나 한가요? 더군다나 손질도 안 해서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야 할 판이었어요. 제가 하기 싫은 표정으로 넋을 놓고 있자 시어머니가 저를 설득시키려고 말을 건네시더라고요. 일단 냉장고에 보관할 테니 시기 봐서 하자꾸나. 그렇게 알고 있어. 그리고 너무하다 생각하지 말렴. 정 그러면 내가 너 좋아하는 음식도 해주고 그러면 되잖니. 삐딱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러려니 해. 며칠 뒤 친정 부모님에게 아이를 맡기고 시댁으로 건너가서 오징어 젓갈을 담갔습니다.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오징어 손질에 염장에 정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가르쳐준다는 명목하에 입만 바쁘셨어요. 정말 손 하나 까딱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다 했습니다. 밤늦게 집으로 돌아와서야 겨우 몸을 뉘울 수 있었어요. 정말 힘들었거든요. 몇십 마리도 아니고 몇백 마리를 손질하고 오징어라며 치가 떨리더군요. 잠에 들기 전 시어머니의 말을 곰곰이 생각했어요. 저는 이대로 가만히 있다가는 오징어 젓갈이 아니라 가게를 차릴 수도 있을 것 같아 결심했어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시어머니가 하셨던 말씀 그대로 해드리기 위함이었죠. 제가 유일하게 환장하고 먹는 해산물이 꽃게거든요. 쪄먹던 게장을 담궈 먹던 꽃게는 일주일 내내 밥 대신 먹으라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좋아합니다. 그래서 마침 꽃게철이 되기도 했고 꾀를 부리기 시작했죠. 어머님, 요즘 꽃게가 그렇게 제철이라던데요. 저 꽃게장이 너무 먹고 싶어요. 음식 솜씨가 좋으시니까 혹시 해줄 수 있으신가요? 저번에 저 좋아하는 거 해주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지? 꽃게? 게장이 먹고 싶은 거냐? 얼마나 해주면 돼? 저는 양념 간장 다 좋아해요. 간장이 먹고 싶어요. 해주실 수 있으세요? 그럼 뭐 얼마나 된다고 몇 마리나 해주련? 너 혼자 먹으니까 넉넉히 10마리 정도면 되니? 아니요. 저 하루에 몇 마리씩은 먹어요. 어머니 친구분이 수산물 매장 운영하신다면서요. 꽃게철이고 하니 한 150마리 정도만 해주세요. 그 정도는 한 달이면 다 먹어요. 뭐? 150마리? 15마리가 아니고 지금 너 나한테 복수하는 거니? 네, 복수라니요. 제가 먹고 싶은 거 해주신다길래 어머니 음식 솜씨는 온 식구가 보장하니까 믿고 맡기는 거죠. 제가 꽃게를 워낙 좋아해서요. 원래 사 먹었었는데 어머니 음식 맛에 길들여져서 못 사 먹겠어요. 너 이 150마리가 적은 줄 아니? 너 지금 나랑 장난하니? 시어머니는 150마리라고 하니까 기겁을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꽃게 손질하려면 만만치 않거든요. 마트에서 냉동 꽃게로 담궈 먹으면 그만이에요. 근데 저도 참을 만큼 참았거든요. 어머니, 그래도 양심은 있어서 꽃게는 제가 주문했어요. 어머님 친구분이 서비스라고 30마리 정도 더 챙겨서 보내주신다고 했어요. 부탁드릴게요. 예! 너 지금 그걸 나 혼자 다 하라는 거냐? 너 정말 정신이 어떻게 된 게야? 애기 데리고 가서 도와드릴 수는 있지만 어떻게 그래요. 어머니 손맛에 제가 괜히 망칠까봐 그러죠. 그럼 해주시는 줄 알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일주일 뒤 어머니는 꼭두 새벽부터 밤 11시까지 간장게장을 담그셨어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셨는지 절반은 양념게장으로 하셨더라고요. 간장게장 쉬운 일 아니거든요. 간장도 서너 번 끓여서 식혀서 부어야 하고 정말 손이 많이 갑니다. 150마리, 아니 180마리 좀 과하긴 했지만요. 그래도 통쾌하네요. 예, 나 게장 담그느라 정말 개고생했다. 너 그래도 와서 도와는 줘야 할 거 아니니. 에휴, 다음부터는 그냥 시켜 먹자. 더 이상은 못 해 먹겠구나. 시어머니가 담궈주신 게장은 직장 동료 친정과 아주 맛있게 나눠 먹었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약간의 변화가 찾아왔어요. 이번 일로 느끼신 게 많은지 저희 집에 방문 자체를 안 하시고요. 잔소리가 많이 줄었거든요. 매번 저한테 음식 살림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말이 많으셨는데 이제는 그러려니 하세요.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제가 배로 갚아버리니 최대한 저한테 맞춰주시더라고요. 시간이 조금 지나 별탈 없이 지내고 있는데 시어머니께 연락이 오더라고요. 내심 불안했지만 의외의 전화였습니다.
얘 아가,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그동안 내가 너한테 정말 과하게 군 것 같아. 내가 살림만 하다 보니 내 나름대로의 고집이 생겨서 그랬던 것 같구나. 마음 썼던 일이 있다면 너그럽게 이해해주길 바란다. 이 애미가 걱정되는 마음이 조금 앞선 모양이야. 그래도 한 번도 너를 탓한 적은 없었어. 그동안 정말 많이 미안했다. 어머니는 저에게 사과를 하셨어요. 그동안 자신이 못되게 굴어서 미안하다면서요. 이걸 바란 건 아니지만 복수랍시고 시어머니께 했던 제 행동이 조금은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래도 그 사건을 계기로 시어머니와 더 가까워질 수 있어서 좋네요. 얼마 전에는 어머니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밀키트 음식을 직접 구매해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물가가 많이 올랐던 탓에 재료를 하나하나 사다 보면 늘 초과인데 밀키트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면서요. 요즘에는요, 시아버지도 이제는 조금 편해졌다면서 저한테 고마워하세요. 김장도 절임 배추 사서 하시고요. 세상 많이 좋아졌다면서 감탄하신답니다. 물론 저도 아이도 있고 하니 많이 누그러진 상태고 지금은 무엇보다 시어머니와 사이가 좋습니다. 본의 아니게 시어머니를 잡은 며느리가 됐지만 그래도 그 사건 때문에 더 가까워질 수 있어서 좋아요. 친정 엄마한테도 이런 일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했더니 저를 많이 나무라셨어요. 그래도 시어머니인데 너무했다고요. 그래도 제가 복직한다고 하니 저희 아이도 봐주신다고 나서주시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시어머니와 티격태격 하긴 했지만 앞으로 더 잘 지낼 수 있겠죠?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나 시어머니가 상당히 까다롭고 어렵다고 느껴진다고 해서 무조건 내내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며느리도 사람이고 우리 부모님의 자식이니까요. 너무 당하고만 살지는 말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